상장 안건 심의인데 이거 하기 전에 재경 황산중 총동문회에 관한 또 뭐 소개랄까 뭐 이런 것도 좀 필요하고, 또 우리가 우리 동기가 우리 동창이 재경 황산중 총동문회 사무총장님으로 계시기 때문에 좀 지원 사격을 좀 해줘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최상 재경 황산중 사무총장님 오셔서 잠깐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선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저도 이제 동창회에 참석하게 돼서 아침에 어제부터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오늘 일바따로 왔습니다. 제가 추억 속에서 여러분들이 자리하고 있는 이 내 자신의 굉장히 고마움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흔히 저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지족상락이라는 그 사자성어를 항상 지니고 살아요. 지금은 아무리 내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래도 지금이 행복한 것이 아니겠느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래도 건강한 사람들이 여기에 또 이렇게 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꾸준히 동창회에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총장으로서는 특별히 뭐 주문할 것도 없고 보고할 내용이 없어요. 어찌 보면 지난 2년 동안, 올해가 제가 마지막이에요. 2년 동안 하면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수락도 하게 됐었고요. 그렇지만 이제 올 10월 달에는 동문회에서 그 산악회가 이제 있을 겁니다. 그때는 좀 여러분들 좀 건강을 위해서라도 참석을 좀 부탁드리겠고, 그 다음에 내년 2월에는 좀 그 동문회가 이제 시작되니까 그때 여러분들이 좀 얼굴 보여주셔가지고 어찌 보면 제 낯짝 청산 주셨으면 하는 바람 까놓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상장 안건 심의 부분은 저기 명주 회장님이 직접 좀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만났지만 사실 이제 어쩌면 공식적인 행사로서는 우리 재경 회장님을 새로운 회장님을 선출하는 것과 감사님을 새로 선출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재경 회장님을 앞으로 한 2년간 맡아줬으면 좋겠다 하는 친구가 있으면 추천을 좀 해주시고 그 절차를 밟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이야기하고 싶은 분 해주시고. 네. 아, 그래요. 예, 최연철 친구를 회장님 했으면 좋겠다. 또 다른 분들 얘기해 보십시오. 다른 분들 또 다시 추천해도 돼요. 다시. 아, 다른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은 의결 절차가 있어야 되니까 우리 최연철 친구가 앞으로 우리 재경 회장을 이끌어서 좋겠다 하면은 반대하는 사람은 거꾸로 물구나무를 서고 찬성하는 사람은 큰 박수를 한번 쳐주십시오. 물구나무 선 사람 한 명도 없네요. 우리 최연철 친구 잠깐 나와주십시오. 전 회장님. 예.
오늘 날씨가 또 너무 좋고 또 여름으로 바빠서 못 오는 친구들도 많겠지만은 여기 오는 친구들 보니까 너무나 기쁘고 반갑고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뭐 2년이 될지 또 다음에 또 코로나 또 생기면 3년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말뚝은 싫고 아무튼 너무나 고맙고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임회장 최연철 회장님께서 우리 명영준 부회장님 감사패 전달을 하겠습니다.
문양을 한번 보여주세요. 사실 이제 청와대가 있었으면 제가 청와대를 같이 데리고 가려는데 청와대가 이제 대통령도 용산 옮겼기 때문에 그래서 잘 안 보일 거예요. 문양은 그 청와대 문양도 제가 넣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사패 회장 명영준 귀하는 2019년부터 2022년까지 재경 황산중학교 23회 회장으로 재임하면서 헌신적인 노력과 각별한 애정으로 모교와 본회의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매우 크므로 전 회원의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2022년 5월 21일 재경 황산중학교 23회 동창회 입동. 그리고 놓고 우리 저 이생용 전임 우리 재경 또 회장이 전임 회장이 또 하나 우리 또 개인적으로 준비한 게 하나 있답니다. 자, 우리 저 이생용 친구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사실은 제가 뭐 회장이라 대표로 감사패도 받고 선물도 받았는데 사실은 경숙이 친구나 재한이 친구들이 더 고생을 했는데 뭐 예산이 있기 때문에 제가 대표로 받았습니다. 아무튼 고맙습니다.
차기 23회 동창회장 최연철 동창 우리 회장님으로 이제 됐고요. 여기서 또 감사를 또 진행을 해야 됩니다. 선출을. 그래서 혹시 네? 네? 유미순 친구. 유미순 친구가 한 표 나왔습니다. 또 다른 분.
회장님과 총무님과 같이 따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위해서, 동창들 위해서 봉사 열심히 부탁드립니다. 신임 동창회장님께서 역대 회장님을 앞으로 좀 모시겠답니다.
제가 저 초대 총회장 할 때 우리 민덕기 친구가 그 재경 회장을 했어요. 우리 민덕기 친구 옛날에는 건강 참 안 좋았는데 엄청 좋아졌어요. 우리 민덕기 친구 모처럼 그 목소리 한번 듣고 우리 먼저 민덕기 친구 박수 한번 주십시오.
어쨌든 뭐 시작은 했으니까 이제 건강만 하시고 평소에 아프기 전에 꼭 병원들 다니시고 아플 때 병원 가면 안 돼요. 저처럼 바보가 되니까 꼭 평소에 아프기 전에 병원에 가고 그 다음에는 그냥 서로 얼굴 보면서 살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총회장도 하고 우리 재경 회장도 그 전에 재경 회장 했고 우리 총회장도 했던 지금은 우리 황산중학교 총동문회 사무총장을 하고 있는 우리 최선일 친구 다시 한번.
마음을 두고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게 친구 아닌가 싶어요. 그러한 친구들이 같이 할 수 있을 때 행복을 같이 하지 않겠나. 하지만 그 행복도 여러분들이 만들어가겠지만은 그 만듦 속에서 어느 누군가 한 사람이 정말 미꾸라지 한 마리가 있다면 또 안 되겠죠. 그러듯이 여러분들이 말 한마디라도 조심하고, 정말 그러잖아요. 우리가 뱀한테 물린 사람은 병원 가면 3일이면 낫는다고 그러잖아요. 하지만 사람이 하는 말에 정말 상처를 입으면 평생을 간다고 그러죠. 그죠? 그러한 것을 정말 경각심을 갖고서 우리가 여기에 나오지 못한 우리 친구들, 동기들한테도 따뜻한 말 한마디를 못해줄 망정 그야말로 소외당하고 또 가슴 아픈 얘기 들리지 않도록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이 각별히 좀 더 조심하면서 우리 동창회가 거듭 발전하는 그러한 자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또 재경 회장을 했던 우리 김승호 친구 잠깐 나오세요.
반갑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여러분들 다들 고생했을 텐데 또 한 2년 반 만에 이렇게 친구를 보니까 반갑고 또 기쁨이 배가 된 것 같아요. 정영준 회장님, 이재현 총무님, 또 김경숙 사무총장님 고생 많으셨고 우리 앞으로 또 동창회 서로 협조해가면서 좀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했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용 친구 잠깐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보니까 최연철 친구가 이제 회장한다니까 우리 친구들 보니까 여기 지금 회장 없는 친구가 김종배 친구예요. 딱 한 명 빠졌는데 웃긴 얘기를 하려면 연철이나 종배가 많이 해요. 이게 연철이도 제가 이제 최대한 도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도우셔갖고 2년 동안 앞으로는 우리 서로 여기 회장을 할 수 있게끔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윤순애 친구를 총무로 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윤순애입니다. 아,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네. 김경숙 사무총장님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잘 한번 열심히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만이 제가 할 수 있으니까 저 혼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홍미 친구는 만장! 자, 박수! 아!
제가 말빨이 없어서 뭐 이런 것을 안 나서는데 어쨌든 뭐 어차피 이건 봉사하는 자리고 또 우리 옆에 계신 저기 회장님이나 우리 총무님 다 똑똑하니까 제가 그냥 따라갈게요. 네, 고맙습니다.
차기 집행부가 탄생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동창들, 친구들을 위해서 봉사와 헌신, 가려운 것을 잘 긁어줄 수 있는 그런 집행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윤순애 총무가 현재 그 총무 김경숙 친구가 너무 고생했다고 개인적으로 선물을 전달해드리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김경숙 친구가 너무 고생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작지만 꽃다발 하겠습니다. 이뻐요. 고생했습니다.
하나, 둘, 셋.